응? 양, 왜양?
유튜브에 올리면 유튜브 올라갈까요? 숨이? <laughs>
이쁘다. 엄마야? <laughs> 니는 무섭다. 니도 무섭다. 아, 얘 봐라. 얘는 손 타겠다. 에이, 발을 하지 말고.
그래서 싫어요. 그래서 발톱을 할퀴니까. 그 노랑이도 도망다니던 녀석 조금 줬다고 저렇게 이제 앉아있는 거예요.
타나, 일로 와. 타니, 일로 와. 우리 이쁜이.
귀여워.
<laughs>
네가 제일 귀엽다.
응? 응, 니는 왜? 아이, 무서워.
화장실.